5일 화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일서 2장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만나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에게 들리게 하시고 저희 마음속에 믿어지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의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요한일서 2장 3절에서 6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산다는 구체적인 증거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사는 적극적인 증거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 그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사는 분명한 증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 속에 살아간다라고 하면 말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계명, 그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반드시 하신 말씀이 우리 삶이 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마찬가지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그럼 무엇을 하는가? 하나님은 그 말씀이 우리 삶이 되도록 역사하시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우리 삶 속에 실천해야 해요. 실천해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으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을 우리 삶 속에 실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을 실천하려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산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 것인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지킨다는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 것이냐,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 것이냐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사는 것일까? 하나님께서는 구약에 보면은 십계명을 비롯해서 많은 말씀들을 주셨어요. 그렇다면 그 많은 하나님의 말씀들 속에서 어떤 말씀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할까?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구약에 하나님께서 주신 십계명을 비롯한 그 많은 말씀들, 그 많은 말씀들 중에 어떤 말씀이 제일 중요한가 하는 이 질문은 2000년 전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궁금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마태복음 22장 36절 말씀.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하나님의 주신 많은 계명들이 있는데 그 계명들 속에서 어떤 계명이 제일 중요합니까? 라고 묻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신 예수님께 질문했을 때 하나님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39절에서 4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느 계명이 가장 큰 계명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많은 말씀들 속에서 어떤 말씀이 제일 중요합니까? 라고 묻는 율법사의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의 많은 하나님의 말씀들, 계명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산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사는가? 물론 여러 가지 방법, 우리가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는 삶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요한일서 2장 7절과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참빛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사역을 이루셨기 때문에 내가 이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쓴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전한다 라고 요한 사도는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새 계명이 무엇인가? 우리가 지켜야 될 하나님의 계명, 그 계명은 무엇인가? 계속되는 요한일서 2장 9절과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라고 말씀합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빛 가운데 있다는 것은 빛 되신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사는 거예요. 빛 되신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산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아직 어두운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아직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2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라고 말씀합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의 삶을 사는 사람은 빛 가운데 거한다. 빛 되신 하나님 가운데 거한다. 빛 되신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요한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라고 말씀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것과 형제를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요한 사도를 통해서 주시는 새 계명은 바로 사랑하라는 계명이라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하라. 사랑하라는 계명, 그 계명이 하나님께서 요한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사랑하라는 새 계명은 요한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요한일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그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 예수님을 믿게 될 우리들에게 이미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예수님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 죄를 위한 우리의 구원 사역을 이루시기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계명을 주시는데 어떤 계명을 주십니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이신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이다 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을 지키는 삶, 그 삶은 바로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는 삶이다 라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사는 것이 사랑하는 삶이기에, 사랑하는 삶이 그렇게 중요하기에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갈라디아서, 로마서 13장 8절에서 10절에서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은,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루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계명을 다 지켰다는 거예요. 사랑하면 그 계명을 다 지킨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의 계명을 주셨고 또 많은 말씀들을 주셨는데 그 모든 계명들이 결국은 서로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는 그 한 말씀, 그 말씀 안에 다 들어있다라고 말씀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로마서 13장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이 완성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을 다 지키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살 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사는 거다 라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2장 7절에서 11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살게 될 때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사는데 계명을 지킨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사는 것인가? 우리가 계명을 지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사는 것인지를 알아야지 그런 삶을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요한일서 2장 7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계명을 지키는 삶은 많은 것들을 하나님 주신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그 중에 아주 중요한 것, 제일 중요한 것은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듯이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때 우리도 또한 그렇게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그렇게 우리가 사랑하는 삶을 살 때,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 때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하는 분명한 증거가 되는 것이고, 요한복음 13장 35절의 말씀처럼 그렇게 우리가 사랑하는 삶을 살 때 세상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게 맞구나, 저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맞구나 라고 세상 사람들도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진리를, 그러나 너무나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 잃어버리고 잃어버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잃어버리고 엉뚱한 것에 매여서 우리가 엉뚱한 곳으로 달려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교제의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을 지킨다면 사랑하는 삶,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는 삶, 이 사랑이라는 것이 참 쉬워 보이지만 사실 쉬운 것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세상 사람들은 가만히 놔두면요, 사랑하는 삶을 살기보다는 미워하는 삶을 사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삶, 이 삶을 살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을 때 성령 하나님을 우리 안에 보내주셨고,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도와주셔서 특별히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주시고 주시고 주시면 어느 순간에 이제 우리 안에 그 사랑이 차고 넘쳐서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처럼 사랑하는 삶, 그렇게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될 걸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사랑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사랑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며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산다면 하나님 주신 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그 계명을 지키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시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렇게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